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큰뽀물입니다.
안녕하세요.
큰뽀물이에요.
저희가 큰 뽀물이야?
그런 그게 있더라고.
누가 그냥 큰 뿜이에요?
네.
오. 아, 그래서 큰 뽀물이었어?
음흠.
동거인들이잖아요.
<laughs> 뭐죠?
댓글이 잘 안 보여.
저희 이 세 명의 라이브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
맞아요, 많았습니다.
일본어도 막 있네. 안녕. 안녕하세요.
또 일본에서 스케줄을 마치고 켰습니다. 굉장히 생소한
독서실이라 소리를 못 듣는데요.
입 모양을 크게 한번 벌려볼게요.
우리 살짝 몸으로 음성 지원을 해야 되나?
바디랭귀지.
저희가 왔습니다. 공부 화이팅.
Coffee or tea?
세 명 룸메이트냐고요? 아니요.
아니요, 저 여기 제 방이에요.
지금 호텔에선 룸메가 아니고요.
근데 이거 이 조명은 뭐예요? 살짝 분위기인가?
아니요, 매도 매도 똑같나?
약간 달라질걸?
똑같아요?
똑같네?
있는 게 조금 더
있는 게 낫네요. 왜냐면 제가 제가 조명을 못 받을 것
아, 있는 게 낫네.
약간
같아서.
그러네, 그러네.
태양이 어둡네.
괜찮아요.
좋아요.
음, 괜찮습니다.
무슨 조합이냐고요? 아직도 이 조합을 모르다니.
저희 같은 숙소 사는 조합입니다.
요즘 이 조합 얼마나 붐인데요.
음.
뜨고 있는 조합이에요. 빨리 탑승하세요.
탑승?
탑승해야죠.
되게 유닛 라방이 되게 오랜만인데 아시나요, 여러분? Yujin아, 너 지금 되게 나... 뭐야?
오, 뭐야? 어, 나 이거 옛날에 플룻
죽이죠.
죽이 되든 밥이 되든.
플룻 그거 볼 때 배울 때 많이 했었는데.
플룻을 또 배웠어요? Yujin 안 배운 게 뭐예요, 이 세상에서?
그거 좀 남았는데.
<laughs> 잠시만요.
자, 뭐죠? 방금?
근데 진짜 정말 죄송한데요. 플룻은 이렇게 이렇게 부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<laughs> 옆으로 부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플룻은 옆으로 부는 거 아닌가요?
맞아요. 안 되네요.
단소 말하는 거죠?
아니, 플룻이요.
풀? <laughs> 플룻 안 물어봤습니다.
그렇다고 하네요. 저도요.
단소는 그거예요.
초등학교 때 그 시험.
그쵸.
그죠?
그러니까.
단소 이렇게 불잖아요.
근데 플룻을 제가 그걸로 배웠어요. 학원에서 배운 게 아니라 그 뭔지 알아요? 학교 끝나면 한 시간씩 맨날 알려주는 거.
방과후,
반가워.
아, 방과후 신, 신청해가지고 일 년, 한 일 년도 안, 안 배웠고 한 육 개월 배웠나.
방과후 컨텐츠. 어, 자, 무슨 얘기 할까요?
뭐가 있을까?
잼니 없어요?
잼니? 잼니? 아, 잼니?
좀
이렇게 또 켰으면은 잼니를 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어요?
나
내 이름은 로이.
내 이름을 로사.
하나 누구, 누구지?
난 나홍이다.
아, 그거요?
아, 맞아. 야옹, 야, 야옹이?
그죠?
양양이?
냐옹이 냐옹이.
야옹이.
냐옹.
큰뽀물의 성숙도 서열 정하기. 아, 이건 당연히 말해 뭐하냐?
아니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근데 성숙도
<laughs> 아니, 이거는 당연히 나지.
성숙도.
자, 아니요, 성숙이죠.
솔직히 일 등은 저라고 생각해요. 아니 이건 반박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하고
죄송한데 제가 다 본인은 숙성이시고요.
와.
<laughs> 저 성숙이요.
숙성이라뇨.
숙성은 형이죠.
숙성 형이죠. 완전히 그냥 묵었잖아요.
돌았다. <laughs> 오케이.
솔직히 제가 일 등이라 생각하는데요, 성숙도는.
그럴 리가 없어요.
일, 이, 삼. 어떻게 생각해? 이 정도는 합의해 볼 수 있지.
그렇다고 해드릴게요.
합의를 왜 니들끼리 니들끼리 보세요?
성숙도는 제가 압도적인 일 등이라고 생각하고요.
아, 나 그거 있었는데. 해보고 싶은 거.
뭐요?
그러니까 유닛 라방 할 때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막 뭐 유행하는 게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막 웃으면서 노래, 노래 부르기 이런 거 있잖아요. 뭔지 알아요?
아, 아, 아.
아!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노래 뭐 틀어드릴까요?
이, 인스타.
그 베이비 같은 거 저스틴 비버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해볼래?
<laughs>
무슨, 무슨 아 그거 할래?
저스틴 비버.
우리 다 아는 노래 뭐지?
아, 어, 이거 알아요?
뭐, 뭐
<laughs> 비버.
저스틴 비버.
아.
<laughs> 잘한다.
저스틴 비버.
다음 뭐, 뭐지? 아, 뭐 그런 거 하나 있었어요.
아, 선곡해봐요.
잠깐만.
해줄게요.
우리 다 아는 노래 뭐였어요?
한번 찾아볼게요. 잠시만. 아, 뭐였지? 뭐였더라, 뭐였더라. 아, 뭐였더라.
그 뭐였는지 찾으셔야죠. 그걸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?
아, 아, 여기 있거든요.
<laughs> 아니,
아, 저장해놨어요?
네. 아, 그것도 있어. 형들 대댄찌라 했었어요? 아, 아니, 대댄찌예요.
형은 뭐라 했어요?
뭐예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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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짜는 거.
엎어라 뒤집어라라는 사람도 있고.
너 뭔데?
나는 대댄찌 위.
와, 깍쟁이네.
어, 근데 어, 몰라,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 아니었어.
형 뭔데요?
진짜?
기억이 안 난다고요?
응.
어떻게 어떻게 기억이 안 날 수 있지?
그걸 안 해, 잘.
그럼 뭐예요? 아, 형이 일방적으로 야, 너 이 팀 해.
아니지.
<laughs> 야, 너 이렇게 해.
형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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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범생.
아, 그래요?
음.
오.
저는 엎어라 뒤쳐라요.
엎어라 뒤쳐라?
어, 엎어라 뒤쳐라.
음. 있지.
대댄지는 난 그거 보고 알았어. 무한도전. 그 명수는 열두 살 편 보고 알았어. 그렇게 또 부른다는 사실을.
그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됐어요. 루즈해지니까 넘어갑시다.
그런가요?
네.
못 찾긴, 못 찾긴 하겠어요, 저도. 못 찾겠습니다.
지금 뜨는 거 없어요? 트렌드에 민감한 Yujin이가 한번
저요? 근데 생각보다 잘 몰라요.
그, 그 뭐지, 그거 있잖아.
잼컨 하나, 잼컨 하나 추천해봐요.
그 골반 통신인가?
골반통신이요?
예.
저는 근데 그건 약간 지양하는 편이에요.
왜요?
저는 설득력이 없는 밈을 살짝 지양하는 편이어가지고.
아, 설득력이 있어야 됩니까?
예. 남는 게 있어야 돼요.
음, 그럼 그 뭐야, 그 텅 뭐야 그거.
마음속에. 슈가 엄마 텅이요?
아, 그거 최근에 했어.
슈가 엄마 텅은 좋죠.
저 물 하나만 먹어도 돼요?
그냥 멋있잖아요.
어, 예, 근데 저 병따개가 없는 아쉬움.
예?
제가 <laughs> 저, 저, 저요, 저요.
어떻게 먹었어요?
내가 따줄게요. 저거, 그거.
물 어떻게 드세요?
저, 저 얼음, 얼음 뚜껑 줘봐.
건우, 건우가 얼음 뚜껑으로 따줄 거예요.
얼음, 아, 그거 말고.
이거?
어, 그거 줘봐요.
그 가기 전에 콜라도 한, 한 병만 더 따가지고.
이걸로 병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따야 되더라고. 아까 보니까 손이 아파. 딱 걸어놓고.
와우!
뿜!
와우! <laughs> 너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그, 너 그거 모르나?
뭐요? 그게 뭐예요?
그 병따개 돌려가지고 하시는 거 선배님이.
아!
<laughs>
저도 그 정도 테크닉은 없어요.
나 그거 보고 너무 멋있더라.
연습해봐요.
난 손이 힘이 없어서 안 돼.
아, 일본의 칠성사이다 제로를 안 파나? 오! 야, 물!
어, 뭐야? 어, 안 흘렸구나.
뭐야, 근데 왜 안 흘렸어? 아, 살짝?
저거 뭐 받아줬어.
아.
깜짝이야.
그 전화 출연 한번 하자.
에?
누구한테 전화해요?
아, 지웅이 형한테 전화 왔어.
그러니까.
주인공 왜?
모르겠어요.
아니 근데 사전에 말씀드려야 돼. 우리 뭐 할 거 없나?
생각해봐요, 재밌는 거.
아, 해볼까, 그거? 그 노래 부르면서?
해봐요.
무슨 노래 들어야 되지?
약간 그거잖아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잖아.
맞아요. <laughs>
뭐 부르는 거야?
You know you love me 이거 아니야?
모르겠어요. 나 약간 약간 난 재능이 없는 것 같은데.
무슨 노래가 있을까? 근데 좀 신나는 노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맞아.
좀 슬픈 노래 해야 되나?
슬픈 거 해도 되죠. Yujin이가 선곡해봐요.
뭐가 있을까요?
맞아요. 곧 수능이잖아요.
맞아, 수능이네.
Yujin이 수능 도시락 사주기로 했어요.
어, 우리 아까 수능
뭐 먹고 싶어요? 저는
형이 가, 형이 가지 가지 버섯 라자냐 해줄게.
저요?
저는 저는 다 가능해요.
저 고기 먹고 싶어요.
고기는 형이 그 수능 보고 오면 저녁에 먹자.
고기. 고기는 음 언제든지 Taerae 형이 사줄 거예요.
아, 무슨 노래가 있을까? 그거 할까 그냥?
응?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. 원래 목소리로 가능.
여기서요?
응, 응.
가능해요?
가능해요?
저 아, 근데 그게 어, 그때 왜 잘 됐냐면 제 목소리가 아니니까 뭔가 부끄럽지 않았어요.
음흠. 아, 약간 복면가왕 같은 느낌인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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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<laughs>
그냥 할게요.
어, 해봐요.
베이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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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요?
인스트로 틀어야 되죠 이거.
가사 아세요? 아, 가사 필요가
가사 몰라.
가사가 필요가 없잖아.
어, 필요가 없어.
없구나. <laughs>
아니야, 연습 한번 해봅시다.
누구부터 하세요? Yujin이부터 하세요. 그 소리 너무 크지 않지?
아니 더 웃어야죠. 이거 약간 인위적이잖아.
나, 나야? 해봐. 아, 야. 해봐. 다 해봐, Yujin이.
형이요.
Rude! When I was funniness.
뭐 어디야?
Rude! When I was thirteen, I had my first love, but
It's time for day
내 crazy baby. 근데 이건 다른 버전인가 봐.
그러네.
맞아, 이건 다른 버전이야.
오케이, 여기까지 합시다. 아, 여기까지 완곡할 건 아니잖아요.
힘들다.
와, 이거 노래 높다.
쉽지 않네요.
야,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겁니다, 여러분.
그렇죠, 그렇죠.
웃으니까 행복해지네요.
아, 지금 들어와서 보는 분들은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. 아, 죄송합니다. 맞네.
웃으니까 행복해져요.
제가 약간 시험 기간 느낌.
네. 예, 또 해외 장기 체류하는 게 쉽지 않아요.
그렇죠. When I was thirteen, I had my first blood. 아, 나 이거 옛날에 외웠었는데 기억이 안 나.
이 노래는 어때요?
Rude.
Rude.
Thinking.
너무 대놓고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?
연습생 때 많이 들었는데.
전 이 노래 모릅니다.
이 노래 뭔데요?
이 노래 몰라요? 이거 엄청 유명한 거 아니에요?
저도 모르는데요?
Stitches 몰라요?
네.
냉.
이 노래는 알걸요? 이거 어때요?
아, Yujin이 해봐요. 저는 베이비에서 노는 거 너무 많이 해본
하하 하 하하 하하
약간 수능, 수능 준비로.
하하하하하하.
웃을 때 그렇게 웃으세요?
어, 아, 어떻게?
근데 실제로 이렇게 웃긴 함. 아하하하 이렇게 웃잖아.
아, 다시 한다고? <laughs>
아, 안, 안 웃어져요, 잘. 저 좀 웃겨주세요. 아니, 이거, 이거 말고. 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아, 힘들다. 죄송합니다.
포기하지 마.
네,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음.
훌륭했어요.
훌륭했어요.
괜히 있네요.
딱 시험 기간인 고등학생 같아요.
훌륭한, 네. 훌륭한 가창이었어요.
와.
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? 이게 지금 시험 기간이라 그래.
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. 느끼세요.
배 아프겠다. 배 아파요. 쥐날 뻔했어요, 아까.
땀나요, 이거.
예?
더워지긴 해. 나도 아까 더워졌어.
When I was thirteen. 내일 배구 경기 있는데 응원해달래.
화이팅!
화이팅! 다치지 말고
배구는 언제나 위를 보는 스포츠다!
점수 많이 따세요!
When I was thirteen. When I was first.
무슨 자세죠?
V를 해달라고 하셨어. 나, 아니.
어.
나니가 새끼.
Gunwook 씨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?
네?
렉 걸린 줄 알았어요.
집중하고 있어요 지금. 근데 이거 조명이 너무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.
아, 잠깐만. 아, 그거 할래요? 렉, 렉 걸린 척?
그러니까 조명이 좀
렉 걸린 척, 렉, 렉 걸린 척 어떻게?
우리 렉 걸린 척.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 하자.
렉 걸린 척.
렉 걸린 척.
눈이 아프긴 하다.
그거 주...
아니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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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 황색이.
아, 그래요?
버티세요.
렉 걸린 척. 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, 이거 몰입이 안 됐어요.
아, 후두끈이 힘들구나.
제가, 네, 몰입이 안 돼요.
아이.
디테일, 디테일.
이, 넣어봐요, 이거.
디테일로 가야 돼.
야, 눈이 너무 아프다. 잠깐만, 하나만 놔줘.
안 돼요. 저 흑됐는데요.
한번 봐봐요. 태령 봐봐요.
저 흑됐는데요.
아, 그래요?
다시 올리세요. 버텨. 넌 프로 아이돌이니까.
태령 쪽으로 좀 해줄게요, 일단.
고마워요.
아, 아, 뜨라, 아, 뜨라, 아, 뜨라.
일로 오세요. 빨리.
뜨라.
오케이, 오케이.
밝아졌죠?
음.
자.
<laughs> 자, 여러분 이제 <laughs> 그래서
아, 근데 Yujin아 너무 예쁘게 굳었다. 이거 가짜야.
너 진짜 뭐하냐?
이거 진짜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. 아니, 그래, 갑자기 하는지 몰랐어.
진짜 본인만 약간 몰아주기 느낌으로 살아남겠다.
너 진짜 뭐하는 거야?
아니, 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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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그럼.
이번에 똑바로 하는 거야?
아니, 타이밍을 좀 주세요.
이거 기습으로 가야 돼.
기습으로.
음.
그니까 렉 걸린 척을 이쁘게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조금
음.
숨자, 숨까지 참아버렸어.
됐어요? 음.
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
저희 평소에 이러고 놀아요. Yujin 오빠 볼살 꼬집기. 이야.
효과음은 뭐예요?
<laughs> 효과음 전 넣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안 나와요.
역시 가짜의 삶이네요.
목 괜찮으세요 방금?
네.
역시.
음, 무. 마파두부 맛있냐고요?
응?
마파투포.
아, 마파두부 진짜 맛있어.
맞아요. 여기 호, 여기 호텔 마파두부 맛있어요.
진짜 제 최애.
진짜.
음, 깜짝 놀랐어요.
진짜 すごい. おいしい. 임포스타.
그, 그 짤 알아요? 그 짤?
뭐야?
갑자기 생각났어.
뭐야?
그, 그 영상. 그 셋이서 마피아 게임하면 생기는 일.
그게 뭐야?
몰라요.
그 한 명의 사회자 보고 둘 중에 한 명이 집 앞이어서 아, 친해진다고.
음. 아.
난 진짜 아니야.
아, 둘이서.
둘이서? 아니 그럼 영원히 안 끝나는 거 아닌가요?
재밌겠는데?
음, 맞아요. 그, 그 짤이 있어요. 제 구도가 그런 느낌이었어.
야식 메뉴 추천?
야식 메뉴.
야식 메뉴는 그, 만두? 여기 교자가 또 맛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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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만두도 좋고 닭발 이런 것도.
저 타코야키요.
타코야키 맛있죠.
음?
타코야키 맛있죠.
요즘 한국에도 배달이 많이 되잖아요, 타코야키가.
그러니까.
뭐 하는 거죠? 아.
아, 이것도 재밌죠. 어, 어, 그거 해봐봐요.
이게 뭔데?
그래서 마지막에, 네, 마지막에 형이 막아봐요, 내 주먹을.
아, 시간차야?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 되지? 아, 아, 안 돼. <laughs> 아, 아래, 아래에 전해줘야 되나, 이렇게? 딱 전했을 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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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죠, 이게, 봐봐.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독 가는 거잖아.
음.
그러면은, 이렇게 하면? 뭘 할 수 있는데?
자, 넘어가자.
<laughs>
저 뭐야?
와우.
어머.
뭐야?
<laughs> 어머, 예뻐졌다.
뭐야? 아, 예뻐진 거야? 어, 근데 저거 괜찮은데? 나해졌는데?
재밌는 거 없어요? 아, 이, 이상한 거 나올까봐.
냥냥, 내꺼.
아, 약간 그런 필터밖에 없네.
참여 요청. <laughs> 우리 이제 포즈를 해볼까요? 캡처 타임.
좋아요.
하이.
뭐 할까요?
자, 포즈 올려주세요. 고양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?
이거 알아요?
알죠?
안 할게. 요즘 말 너무 안 들어가고.
제가 언제
하트!
<laughs> Gunwook이 형이 반박할 기 시간조차 안 주네요.
아궁빵. 우리끼리 큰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제가 이렇게 할게요. 오케이.
오!
이렇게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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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디 가요?
이건, 형 이건 뭐예요?
<laughs>
아, 그냥 이거 좋아지는 건가? 살짝. 어, 포케이. 예.
저 각도 내려갑니다. Yujin 씨.
어, 쓰지 마세요.
자!
자.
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는 큰뽀물이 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어, 앞으로 나오세요.
아, 네.
다 하세요. 얼, 얼, 얼빡 한번 하시죠.
어, 너무 길게 나오는데, 얼굴이. <laughs>
올라오세요.
왜곡이, 왜곡이 있긴 해요.
형.
아, 이거 바닥에 누가 놔, 물병을.
쏟았어?
어, 괜찮아. 음, 카메라 좀 이상한데? 얼빡 한 명씩 해달래, 한 명씩. 나와.
앙! 깨물어주고 싶어.
네?
이거 몰라요? 형도 하세요, 멘트.
앙, 깨물어주고 싶어.
근데 왜 이렇게 하이톤?
앙, 깨물어주고 싶어.
아, 멋있다.
누난 내 여자니까. 누난 내 여자니까.
너 해요.
너 해. 어, 잘생겼다. 어, 이거 뭐죠, 방금?
아유. 아, 아, 안에 나시 입고 있어요.
제가 막아줬어요? 나 아직 입, 입고 있어?
아, 그래요? 입고 있대요.
괜찮습니다. 예. 아.
갈색 복숭아 드실래요? 아! 누나 깨물어주고 싶어요.
무섭대요. 자, 네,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자, 우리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요.
잘 가.
안녕. 캐리시맥스.
안녕.